자, UNIT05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알파벳 O로 읽는다고요? 제로로 O로. 아, 그거는 전화번호 얘기할 때 그렇게 읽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우리 010 이런 거 있잖아요. 010을 이제 약간 비슷하게 010라 하기보다는 기니까 이게 510로 하는 거죠. 그래서 0을 이제 그런 숫자를 이제 그러니까 100을 100이라 읽는 사람이 있고 100이라 읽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숫자를 하나씩 읽을 때 0, 0보다는 그냥 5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낮추고 이거 볼륨 너무 크다. 소리 좀 낮추고. 오케이. 스타트. Entity, cognitive 뭐 보여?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나? 그죠? 날짜가 그러니까 뭔지 아냐고. 예? Safe 하냐고요? New body? 새로운 몸이요? 너가 뭐였는지 기억이 나? 모임. 내 전생이 있었나 혹시? 이거 전생했더니 뭐 그런 거예요 혹시? 뭔가 dysfunction, 뭔가 잘 안 움직이는 게 있어? 아니요? 5일 동안 뭐 진짜 사람을 본 적이 있나? 사람 본 적이 있죠. 아니면 설문조사해? Implanted part. 그러니까 이제 그 약간 붙어있는 parts들을 지금 다 컨트롤할 수 있냐? 뭐 그죠, 가능하죠? 냄새 맡을 수 있어? 네. 뭐야 이거? Process of rotation in the remain of your human body. Rotation이 뭐야? <clears throat> Rotation이 뭐임? 뭐 약간 rotention? 뭐 약간 뭐 속이 안 좋냐? 속이 안 좋냐 아니야? 아니요? 속이 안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패 약 그런 느낌으로 보면 이제 <clears throat> 사람이 보이냐? 왼쪽 코너에. 아니 아무도 없는데?
예? 잠재적으로 사람을 살해할 수 있니? 아니요? 저는 살인자가 아닌데요. 뭐야? 오, 씨, 깜짝이야. 난 여전히 숨쉬고 있어. 어? 고통. 살이 빠르게 썩어가고 있어. 하지만 이것들은 내게 아니야. 뭐야?
Oh my god, it works. Shit. If the committee finds out what kinds of machines I make here, they'll send me back to the hole.
오.
No, no, I'll not let this thing outside. No one will know. God, the smell. Seems like I would need to replace some parts sooner.
오. WASD로 움직여. 이렇게 주위를 둘러볼 수 있고 ASD로 움직일 수 있고. Open door. 계속 움직여래. 멈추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오씨. 아니, 약간 그래픽이 약간 그 카메라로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Find me. 나를 찾아. 내가 누구죠? 범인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범인을 찾아야 돼. Behind the door. 어? 꼭 이런 데 보면 사람 달아놨어 이렇게. 그쵸, 캠코더로 보는 듯한 느낌. 약간 아웃라스트 느낌? 어? 몇몇 애들은 아직 숨쉬고 있대. 하반신이 없는데 숨을 쉬고 있다고요? 일단 keep moving. 계속 움직여. 절대 멈춰서 안 돼. I see you. 날 보고 있다고? 내가 보인다고요? 오! 해봤는데? 그리고 넌 여기 있지. 어? 영원히 갇혀있대.
다른 미래. 그들은 날 신이라 불러. 그들에겐 나는 기적이지. 나는 그들에게 힘을 줘. 나는 그들을 살게 만들어 계속. 어? Surgeon, 수술, 외과 수술. 어? 수술이 나의 고통을 없앨 수 있대. Surgeon. 응? 의사를 찾아가라고? 외과 의사를 찾아가가지고 고통을 없애라는데? 이거 맞아요? 여기밖에 갈 데가 없는데요? 외과 의사를 찾아가라고? <laughs> 이거 맞는 거지? 달리기가 안 되긴 하거든요? 외과 의사 근데 어딨어? 아까 그 갈림길이 몇 개 있었는데 그 갈림길에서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이제 <clears throat> 그 의사를 찾아가는 길인가 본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는 걸로 그럼. 아, 그참 분위기 있구만. 어? 딱 그 공포, 그러니까 무서운 꿈 꿀 때 이제 약간 그 느낌이야 이게. 그 무서운 꿈 꿀 때 이게 오, 잠깐만, 씨. 오, 씨, 깜짝이야, 씨. 아니 무서운 꿈 꿀 때 이렇게 채도가 적거든. 오, 씨. 아, 얘기 좀 하자. 말하고 있는데 자꾸 이거 싸가지 없이. 어? 어? 뭐야? 유닛 5. 어? 유닛 6. 예? 뭔가 잠깐만. 감독의 의도가 보일 것 같기도 해. 감독의 의도. 그러니까 이제 자, 감독의 의도는 나중에 나무위키에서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컷!